다시 본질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6월 마지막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어머니 기도회와 목자 모임이 전반기 모임을 마쳤습니다. 지난 21일 수요일에는 어머니 기도회, 23일 금요일에는 목자 모임이 여름방학에 들어갔습니다. 한 학기 동안 힘을 다해 수고해주신 어머니 기도회 스태프들과 사랑방을 섬겨주신 목자님들의 헌신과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긴 여름방학 동안 사랑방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의 끈이 약해지지 않도록 지속적인 기도와 만남을 부탁드립니다. 모세대학이 1학기를 마치고 방학에 들어갑니다. 지난 봄부터 유익한 시간을 보내온 모세대학이 지난 22일 마지막 일정을 마치고 방학에 들어갑니다. 한 학기 동안 섬겨주신 봉사자들의 헌신과 수고에 감사드리며 다음 학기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소망합니다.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열립니다. 7월 1일 토요일과 2일 주일 그리고 9일 주일 예배 시간에는 여호와 샬롬이라는 주제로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영아부 어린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한 해 첫 결실을 감사하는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2023년 전반기를 돌아보며 가정과 삶의 영역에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번 맥추 감사절을 기도로 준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사사기 1장에서 8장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6월 마지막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